안녕하세요. 오월 팔일 수요일 아침입니다. 말씀과 함께 새롭게 여는 소망의 아침을 시작하겠습니다. 맥마누스는 믿음으로 욕망에서 떠나는 결단을 할 때 주 안에서의 자유로운 삶을 살 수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팔 절로 십육 절까지 말씀을 본문으로 하여 더 나은 본향을 사모하는 믿음이라고 하는 주제로 함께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아브라함은 부르심을 받았을 때 믿음으로 순종해 유업으로 받을 땅에 나아갔습니다. 그리고 그를 통해 많은 후손이 생육했습니다. 이 믿음의 사람들은 생전에 약속된 것을 받지 못했지만 하늘에 있는 더 나은 본향을 사모해 믿음을 따라 죽었습니다. 이에 하나님은 그들을 위해 한 성을 예비하셨습니다. 믿음으로 사는 그리스도인은 육신의 고향과는 비교할 수 없는 더 나은 본향을 사모합니다. 사모하다라고 하는 말은 강력하게 열망하는 마음과 그러한 마음의 지속성을 담고 있는 표현입니다. 어떤 상황 속에서도 그리스도인의 마음과 생각은 항상 영원한 본향을 향해야 합니다. 그곳은 이 땅에서 인내로 믿음의 경주를 완주한 사람을 위해 예비된 곳입니다. 그곳은 하나님께 믿음을 인정받은 사람이 가는 곳입니다. 본향의 문을 여는 열쇠는 오직 믿음입니다. 아브라함 이야기는 노아의 이야기에서 이미 부분적으로 시작되었습니다. 노아는 믿음으로 의의 상속자가 되었습니다. 상속의 주제는 상속으로 받을 땅으로 나아가는 아브라함의 이야기에서 심화됩니다. 약속의 상속을 얻기 위해 필요한 것은 믿음이었습니다. 창세기를 묵상할 때 하나님의 주권과 섭리 그리고 순종하는 믿음의 중요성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관점에서 신구약 성경을 관통하는 공부를 하며 하나님의 주권에 순종하는 믿음을 가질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이며 그 은혜의 결과로 주어지는 선물이 약속하신 땅입니다. 믿음은 인내와 신실함을 포함합니다. 주 구십오 년경 로마의 클레멘트는 히브리서 십일 장의 믿음을 순종과 환대로 재해석하였습니다. 그러나 히브리서의 믿음은 하나님을 향한 신뢰도 포함합니다. 창세기를 보면 사라는 신실한 행동을 한 적이 없습니다. 그러나 히브리서 기자는 사라의 삶을 약속하신 분이 미쁘신 줄, 신실하신 줄 알았다고 말하면서 그녀의 신뢰를 재해석합니다. 이 단락에서 중요한 점 가운데 하나는 방황의 개념입니다. 아브라함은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아간 사람으로 묘사되었습니다. 확신과 당당함의 모델이 아니라 오히려 불투명함 속에서 방황하는 모델입니다. 방황의 주제는 광야에서 방황하던 하나님 백성의 이야기에서 암시되었습니다. 히브리서에서 방황은 다른 말로 하면 약속의 땅에 들어가지 않은 상태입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이를 그런즉 안식할 때가 하나님의 백성에게 남아있도다라고 표현합니다. 히브리서 기자의 목적은 독자들을 광야에서 방황하던 하나님의 백성 이야기 위에 올려놓는 것입니다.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이 방황했던 것처럼 히브리서 일 차 독자들도 방황하고 있습니다. 오늘을 사는 현대 교회 그리스도인들인 우리도 별반 다르지 않습니다. 아브라함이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아갔던 것처럼 히브리서 일 차 독자들도 그렇다고 암시합니다. 하나님 백성의 방황이 히브리서 기자의 진단이고 모든 논의의 출발점입니다. 지금은 약속이 이루어지는 것처럼 보이지 않을 수도 있고 심지어 정반대로 가는 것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부름받은 그 자리를 지키는 것이 믿음입니다. 아무것도 보이지 않고 아무것도 보장되어 있지 않은 것 같으나 비범함으로 부름받은 그 자리를 지킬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주권과 그분의 일하심을 믿는 믿음이 있기 때문입니다. 얄팍한 눈앞에 보이는 자기 유익을 따르지 않고 우직하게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는 일을 위해 그 자리를 충실히 최선을 다해 지키는 것이 믿음을 가진 그리스도인의 자세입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하나님 백성의 정체성을 방황으로 정의 내립니다. 그러므로 방황하는 그리스도인들, 그들이 바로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팔 절로 십 절은 부르심에 순종한 믿음입니다. 믿음은 결단을 요구합니다. 아브라함은 이스라엘의 믿음의 조상입니다. 아브라함의 믿음은 떠남에서 잘 드러납니다. 그는 수십 년간 자신의 생존과 보호의 울타리였던 갈대아 우르를 떠날 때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아갔습니다. 불분명한 목적지를 향한 떠남이었지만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한 순종이었습니다. 약속의 땅에 도착한 아브라함은 임시거처인 장막을 짓고 살았습니다. 땅에 대한 약속을 받았음에도 그곳을 안주할 땅이 아닌 언젠가 떠날 이방의 땅처럼 여겼습니다. 그는 하나님이 설계하시고 건축하실 견고한 터 위에 세워진 도시를 소망했습니다.
믿음의 사람 중심에는 항상 하나님과 그분의 나라가 있으며 그것이 삶으로 표출이 됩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으로부터 부르심을 받았을 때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으로 순종하였습니다. 오늘의 삶에서 아브라함처럼 우리가 계산 없이 순전한 믿음으로 순종할 일은 무엇이 있을까요? 십일 절로 십육 절은 하늘 본향을 사모하는 믿음입니다. 아브라함뿐 아니라 사라도 약속에 신실하신 하나님을 믿었습니다. 그랬기에 잉태할 능력을 얻고 아들을 낳았습니다. 이후 그들의 후손은 하나님의 약속대로 창대하게 되었습니다. 정작 아브라함과 사라는 생전에 약속된 것을 받지 못했음에도 그 약속을 멀리서 바라며 소망한 믿음의 사람들입니다. 또한 그들은 이 땅에서 자신들이 외인이요 나그네라는 것을 증언하며 고백했습니다. 그들은 시작과 과정에 충실했습니다. 물론 연약한 인간이기에 실수도 시행착오도 있었으나 하나님의 훈련 과정에 신실함으로 참여하였습니다. 그들이 바라던 본향은 갈대아우르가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땅의 본향이 아닌 더 나은 본향을 사모했습니다. 이렇듯 하나님의 미쁘신 약속을 믿고 순종한 사람들에게 하나님은 그들의 하나님이 되어주시고 영원한 나라를 예비해 주셨습니다. 그리스도인의 본향은 영원한 하나님 나라입니다. 생전에 약속된 것을 받지 못했음에도 아브라함과 사라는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으로 살았습니다. 사랑하는 소망의 가족 여러분, 신앙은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하고 그 약속을 따르는 것이며 신앙을 수단으로 삼아 이 땅에서의 성공과 안정을 추구하는 것은 바른 태도가 아닙니다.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는 말씀을 마음에 새겨야 합니다. 믿음의 족장들은 이 세상에서 나그네처럼 이방인처럼 순례자처럼 살았습니다. 하늘에 속한 더 나은 본향을 바라보면서 완전하고 궁극적인 약속의 성취를 내다보면서 순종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그래야 하나님은 그들의 하나님이라고 일컬음 받으시는 것을 기쁘게 여기셨습니다. 그리스도인은 먼저 하늘에 오르신 그리스도를 따라 하늘 본향으로 가는 나그네입니다. 진정 믿음의 족장들의 모습을 본받아 이 땅의 삶에 젖어들지 말고 하늘의 본향을 사모하며 나그네처럼 살아가기를 간절히 기도해야 합니다. 기독교는 믿음의 종교입니다. 기독교 신앙은 믿음 없이 시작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을 믿음의 조상이라고 부를 정도로 그는 대단한 믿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아브라함은 흠이 없는 완전한 믿음의 사람이었습니까? 아닙니다. 실수도 많이 하였고 때로는 믿는 사람답지 못한 행동을 한 때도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랫동안 그에게 나타나지도 않으신 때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성경은 그런 아브라함을 본받으라고 합니다. 아브라함을 본받으라고 하는 말 속에는 숨은 의미가 있습니다. 그것은 그의 믿음 앞에 기가 죽으라는 이야기가 아니고 허물 많은 아브라함도 결국 믿음의 모델이 될 수 있었으니 우리도 그렇게 될 수 있는 자신감을 가지라는 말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어떻게 아브라함이 한결같이 꾸준히 하나님께 순종할 수 있었을까요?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이면 우리도 꾸준히 한결같은 영성으로 더 나은 본향을 사모하며 살아갈 수 있습니다. 매 순간 말씀과 함께 역사하시는 성령님의 인도하심으로 은혜 안에 사는 소망의 가족들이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한치 앞을 알 수 없는 나그네 인생에서 붙잡아야 할 것은 신실하신 하나님 약속임을 깨닫습니다. 이 땅에서 풍족하고 안락하게 살지 못해도 더 나은 하늘 본향을 바라보며 힘을 얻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 따라 믿음으로 결단하고 행할 때 최선의 길로 이끄실 하나님을 기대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